혈당치를 급격하게 올려주는 그런 음식을 먹고 나면 췌장에서는 열심히 인슐린 분비해야지 되고 감당하기 힘들죠. 췌장한테 좀 고마운 줄 알고 혈당을 빨리 안 올리는 그런 식으로 식사를 해볼게, 양도 좀 조절해볼게 해야 되는데 네가 더 일해라, 난 먹고 싶은 게 너무 많다. 계속 먹게 되면 나중에는 췌장 쪽이 쓰러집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많이 안 만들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당뇨가 발전이 되는 거죠. 혈당치 나는 높아지는 게 싫어 하는 분들은요, 아침 식사를 가볍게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제 또 물어보시거든요. 아침에 뭐 먹냐고. 제가 추천을 해드리면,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약사이자 푸드 라이터로 일하고 있는 정재훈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당뇨 위험이 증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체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2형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과체중이나 비만의 문제가 전보다는 증가하는 그런 추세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연령대가 많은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당뇨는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피해가기가 힘든 그런 만성질환이 되어가고 있죠. 대한당뇨병 학회에서 2022년에 내놓은 자료를 보면요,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의 그런 비율이 2012년에는 11.8%였는데 2020년에는 16.7%거든요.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고요. 나이가 많은 분들의 당뇨도 문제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30대에서 당뇨병은 아니지만 통계에 따르면 한 30% 정도까지 전 당뇨병이라고 부르는 단계가 그렇게 확인이 되고 있다는 거는 우려가 되는 그런 상황이죠. 혈당치를 급격하게 올려주는 그런 음식을 먹고 나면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배가 또 금방 빨리 고파요. 그러면 또 먹겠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게 되면 문제는 이제 뭐냐 하면, 일단 많이 먹는 것도 문제지만 그런 식으로 자꾸 혈당이 요동치게 해주면 당분이 들어올 때마다 감당하기 힘들죠. 처음에는 췌장이 높아진 혈당을 어떻게 해서든지 정상 구간으로 끌고 내려가려고 열심히 인슐린을 분비를 해요. 췌장한테 좀 고마운 줄 알고 혈당을 빨리 안 올리는 그런 식으로 식사를 해볼게, 그리고 양도 좀 조절해볼게 해야 되는데 네가 더 일해라, 난 먹고 싶은 게 너무 많다. 계속 먹게 되면 처음에는 췌장이 막아내요. 어느 순간에는 췌장에서 인슐린을 만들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쓰러지기 시작을 하고, 또 이 과정의 중간에 제가 살짝 빠뜨린 건 뭐냐면 인슐린의 좀 작동을 빨리빨리 잘해주면 좋은데 맨날 혈당을 밀어 넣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저항을 해요. 얘들은 저항을 하고 열받아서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고 하다가 나중에는 누가 쓰러지냐면 췌장 쪽이 쓰러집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많이 안 만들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당뇨가 발전이 되는 거죠. 하루 이틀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10년이고 20년이고 이런 잘못된 생활이 반복되면 위험이 더 증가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잘못된 식습관을 가지고 있거나 해서 그것 때문에 당뇨가 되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해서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 이 정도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식단을 제가 추천드리기에 앞서가지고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음식에 대한 혈당치가 요동을 치는 반응은 개인차가 굉장히 큽니다. 또 한 가지 전제조건, 혈당치를 가지고 내가 숫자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나한테 맞는 식단을 찾아보겠다 하는 분들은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뭐냐, 1년에 한 번 정도는 연속 당 수치 측정기, 수치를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준비가 좀 돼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거를 기초 가정을 하고 보편적으로 어떤 경우 혈당치가 좀 덜 움직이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아침 식사가 되게 중요합니다. 혈당치를 내가 안정적으로 가지고 싶어, 혈당치 나는 높아지는 게 싫어 하는 분들은요, 아침 식사를 가볍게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공복이 너무 길어진 상태에서 첫 식사를 하게 되면 경우에 따라서는 하루 세 끼를 먹을 때보다 처음 식사를 할 때 혈당치가 좀 빨리 튑니다. 아침 식사를 하시고 나서 점심을 드셔보시면 좀 덜 튀어요. 근데 아침 식사할 때는 음식의 영양 구성이 좀 중요한데, 관련해서 캐나다 쪽에서 120명 이상의 여성을 대상으로 해서 연속 혈당계를 모니터를 할 수 있도록 채워놓고 식사를 한 거를 비교해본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그 데이터를 보면 아침에 저탄고지로 먹은 그룹하고 저지방 고탄수화물로 먹은 그룹, 차이점은 한쪽은 탄수화물이 적고 지방이 많고, 다른 한쪽은 탄수화물이 많고 지방이 좀 적고. 생각해보시면 옛날에 다 유행했던 다이어트예요. 그런데 비교를 해보니까 칼로리 비슷하지만 아침에는 저탄수화물 고지방으로 드신 분들이 하루 종일 혈당이 조금 덜 요동치더라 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평소에 먹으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침 식사 안 하고 점심에 식사를 하는 경우는 많이 튀어요. 아침 식사를 가볍게 하는데 가볍게 저탄고지로 먹었을 때하고 과일이나 뭐 이런 거 좀 먹고 했을 때하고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아침에 저탄고지로 먹었을 때가 혈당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더라고요. 그럼 이제 또 물어보시거든요. 아침에 뭐 먹냐고. 제가 추천을 해드리면 두부 반모, 올리브유 한 숟갈 이렇게 먹는 날이 있고요. 어떤 날은 그릭 요거트 한 숟갈 먹고 올리브유 한 숟갈 먹고, 그 다음에 아침에 커피 마시는 거 좋아요. 왜냐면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 대사를 촉진시켜 주거든요. 설탕 안 넣은 커피를 한 잔 마시죠. 제 기준으로는 한 2샷 정도 들어가요. 하루 종일 혈당치가 상당히 안정적으로 잘 가요. 그리고 하나만 여기다 더 팁을 드리면 아침, 점심, 저녁 언제 먹는지에 따라서도 또 달라요. 제가 찾아낸 음식 중에 하나가 저한테는 피자가 나쁘지 않아요. 치즈 피자 같은 거 한두 조각 먹는 거는 포만감도 오래가고 혈당도 많이 안 튀는 괜찮은 음식인데, 이게 점심이나 저녁 때 먹을 때는 확실히 덜 튀거든요. 근데 아침에는 먹으면 많이 튀어요. 나만의 데이터 있어야 된다. 찾아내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혈당이 요동치면 요동칠수록 당연히 배가 조금 더 빨리 고프고 식사량을 조절하기 좀 어려워질 때가 있거든요. 음식을 먹는 순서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 음식을 먹는 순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채소, 샐러드 이런 걸 먹어야 된다라는 거를 생각을 가지고 지나치게 집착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샐러드나 채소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긍정적인 연구 결과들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식사 앞부분에 단백질하고 지방이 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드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쉽게 이야기를 하면 소화기관엔 어떤 게 들어왔는지를 체크를 해요. 십이지장 쪽에서 영양 성분을 좀 분석해가지고, 아, 지금 단백질 지방이 많이 들어와서 위에서 장으로 내려보내는 속도를 좀 늦춰야 되겠어 해서 늦추기 시작을 하거든요. 음식이 천천히 내려올수록 당연히 혈당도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고, 다만 이렇게 드실 때 그거 먹었으니까 바로 밥 먹으면 사실은 효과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그래서 한 5분에서 10분 최소한 그 정도 간격은 필요한데, 그런 게 어려운 경우에는 샐러드를 먹고 나서 한 5분 10분 쉬었다가 식사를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좋아하는 생선이나 육류나 아니면 견과류나 소화 잘 안 되는 음식을 드시고 나서 한 5분 10분 기다렸다 식사하신다든지, 이런 정도 여유 시간이 있는 분들은 그렇게 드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과일 먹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식전이 좋냐 식후가 좋냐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는데, 빈속에 과일을 드실 때는 양을 조절을 안 하시면 혈당이 팍 튈 수 있어요. 빈속에 사과를 반 개를 먹는다, 이 정도는 괜찮을 수 있어요. 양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당 지수가 낮으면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그 당 지수라는 게 개개인 차가 있고 양에 따라서는 팍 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과일 같은 경우에도 빈속에 간식으로 먹을 땐 양 조절 잘 하시고, 내가 먹었을 때 나의 혈당에 영향을 안 주는 과일이라는 걸 확인하시고 나서 드시는 게 좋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식후에 드시는 게 경우에 따라서 혈당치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소화 흡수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이제 그런 것 좀 감안해서 확인하시고, 대체로 혈당치를 높이는 것들이 액상으로 되어 있는 음식들은 좀 아무래도 혈당치가 빨리 높아질 수가 있어요. 위에 머무는 시간이 좀 짧기 때문에. 딱 하나만 말씀드리면 도너츠 같은 경우에는요, 도너츠 원래 달잖아요. 그래서 도너츠 먹으면 혈당치가 올라갈 거라는 거 우리가 쉽게 추측할 수 있는데, 재밌게도 도너츠를 먹을 때 물을 함께 마시느냐 물을 함께 마시지 않느냐에 따라서 혈당치가 또 요동치는 폭이 달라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물을 함께 마시면 올라가는 걸로 나왔습니다. 물 마시고 안 마시고 하는 거 영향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도너츠를 먹는다, 그거는 밥 먹고 나서 양 조절해서 조금만 먹지, 빈속에 도너츠 드시면요 혈당치가 올라간 걸 그때는 사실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 먹고 나면 배가 더 고프거든요. 아, 이거 혈당을 빨리 끌어올렸다가 빨리 떨어뜨리는 음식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양 조절하시고 식후로 돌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공복에 200mg per 데시리터를 넘어가거나 8시간 동안 공복을 지키고 나서 혈당 검사했는데 126mg per 데시리터 이거를 넘어가게 되면은 당뇨라고 그렇게들 알고 계시는데, 정확한 진단은 당연히 병원 가서 하셔야 되는 거고, 근데 이제 당뇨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가 정상치냐 하는 걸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떤 어떤 시점에 쟀을 때 나오느냐 하는 숫자 하나만 또 의미가 있지는 않아요. 예를 들면 예전에 이런 경우 있거든요. 병원 가서 피검사를 해야 돼요. 전날이나 전전날부터 열심히 식사 조절을 해가지고 최대한 정상으로 끌어내려놓고 약도 막 열심히 먹고 한 다음에 병원 가서 검사하면 좋게 나오겠죠.
요즘에 그래서 혈당만 보는 게 아니고 피 속에 포도당이 많으면 당화혈색소라는 게 수치가 좀 이렇게 보여요. 지난 두세 달 정도 혈당이 평균적으로 어떻게 관리됐는지를 알 수 있는 거여가지고 당뇨 약을 먹을 때 이게 효과가 있는지를 피검사해가지고 혈당치를 보는 게 아니고 당화혈색소 수치가 얼마나 잡히는지 이걸 봐가면서 조절을 하게 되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식이관리를 해주시면 정상으로 돌아와요. 당뇨병을 병원에 가서 진단받았을 때 시점에 당화혈색소 수치가 당뇨병인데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수치를 2 이상을 떨어뜨려야 된다. 그럼 처음부터 그냥 약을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당뇨 전 단계에서 당뇨로 이제 진입을 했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원래는 한 3개월 정도를 식이 조절하고 생활습관 조정을 먼저 해줘요. 그래서 그걸 잘 따라주면 사람에 따라서는 당뇨로 갈 게 늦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늦춰진다기보다 아예 정상으로 돌아가가지고 평생 당뇨 없이 살 수 있는 분도 있겠지만, 당뇨의 어떤 위험인자 같은 걸 가지고 계시고 가족력이 있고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진단을 받은 시점에 생활습관 조정해보세요 해가지고 조정하시면 늦춰지죠. 약 없이도 버틸 수 있는 게 5년이고 10년이고 길어지는 거고, 약으로 잘 조절을 해야 혈당이 안정적인 범위 안에 가게 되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당뇨 전 단계, 당뇨 진단을 받은 이런 분들은 혈당 조절하는 게 너무 중요하고 거기에 맞게 혈당을 늘 체크해 주시고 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굳이 약 없이도 조절할 수 있는 기간이 길수록 좋죠. 최근에는 또 당뇨가 맨 처음 단계에 쓰는 약이 메트포르민 같은 그런 약을 쓰게 되거든요. 이 약이 미국에서 수명 연장 효과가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임상시험 승인을 받아둔 그 약입니다. 아직까지는 연구를 해봐야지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겠지만, 메트포르민이라는 약을 또 쓰게 되면 이 약도 부작용이 없는 약은 아니지만 부분적으로 소식의 효과를 흉내낸 그런 약이거든요. 그래서 드실 때 절대 기분 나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약 없이도 갈 수 있는 기간을 좀 길게 끌고 가는 것도 의미는 있겠죠. 그게 실패해가지고 약 드시게 되더라도 요즘에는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당뇨가 이미 진행이 된 분들은 그때부터는 자연 치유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당뇨 전 단계인 분들은 거기에서 당뇨로 진행하지 않도록 막아주는데 이런 식습관이라든지 이런 걸 조정해주는 게 혈당 관리가 큰 도움이 되겠지만, 이미 당뇨 진단을 받아서 약을 드시고 계시는 그런 경우에도 혈당 관리를 잘 해주시면 최소한 약의 가짓수가 늘어나지 않고 약에 사용하는 용량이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꾸준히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그 기간은 늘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좀 자신감 가지고 관리를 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